자, 마지막으로 이제 급등 예상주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종목을 꼽아주셨나요?
네, 급등 예상주 같은 제가 일단 로보로보라는 기업을 가져왔습니다.
로보로보. 네.
시가총액은 현재 484억 정도 지금 유지되는 기업이고, 그 교육용 로봇을 생산하는 업체인데, 지금 최근에 한 2, 3거래일 정도 거래를 잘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바닥에서 좀 급격하게 튀어 오르려고 하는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
어제도 급등했고요.
특히 어제 같은 경우도 약 19% 정도 올라갔다가 윗꼬리를 달고 지금 내려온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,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할 때 윗꼬리를 다는 부분들은 간단합니다. 그동안에 쉽게 말하면 물려있는 부분들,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올라가려고 하는 주가를 누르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윗꼬리를 다는 형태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패턴의 종목들이 간혹 이 윗꼬리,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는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때는 가격대를 그냥 뛰어넘어서면서 급등하는 케이스들이 나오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실 분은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다 말씀드리는 거고, 수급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이 2018년 10월 15일, 16일 지금 이 거래일 기관에서 강하게 수급이 들어온 부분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간에 기관이 매수가 없다가 4만 주, 3만 5천 주 대량 거래를 동반시키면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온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급 주체가 확실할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는 패턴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바닥권에서 가끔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급등에 대한 패턴이 가끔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보시면 좋다 말씀드리고, 매수가는 지금 현재 가격대 2,700원 정도면 충분히 매수 가능하시고, 목표 주가는 한 3,500원 정도입니다. 아무래도 전고점 매물대 좀 많은 부분이 여 부분인데, 전고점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는 한 번 정도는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니까 역시나 이 부분에서 윗꼬리 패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는 3,500원 정도, 손절가는 2,500원 정도 잡고 가시면 좋은 투자 수익 거둘 수 있습니다.
네.